푸른방송은 지난 이십일일 푸른방송 회의실에서 대구시 태권도협회, 달서구 골프협회와 지역사회 체육문화 발전의 내용으로 각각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푸른방송과 대구시 태권도협회, 달서구 골프협회가 지역체육문화 발전에 함께 동참하며 상호협력 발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달서구 지역에 방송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으며 푸른방송은 방송문화의 새로운 역사를 맡습니다. 지역민의 참여와 응원 속에 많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푸른방송은 대구시 태권도협회와 달서구골프협회 각 기관의 대회 및 다양한 행사 프로그램들을 함께 참여하여 지역민들에게 태권도와 골프 종목이 생활체육 문화로 더욱 확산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지역, 우리 미디어. 여러분 곁에는 항상 한국 케이블 티비.
안종수 대구광역시 태권도협회장은 태권도 활성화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지원해주는 푸른방송에 감사하다며 태권도 발전을 위해 앞으로 푸른방송과 지속적인 교류 및 협력을 이어나갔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공무원
김근욱 달서구 골프협회장은 이번 협력을 계기로 골프 스포츠의 공감대가 더욱 확산되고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상호 발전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워낙 대기 거기서 이제 국민학교 때
조현수 푸른방송 대표이사는 양 기관이 협력하여 지역민들에게 다양한 생활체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생활체육 저변 확대에 기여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
푸른방송은 앞으로 대구시 태권도협회, 달서구골프협회의 다양한 소식들을 푸른방송 일 번 채널에 방영하며 지역생활체육문화 발전을 위해 상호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